아, 로스쿨 출신 변호사인지 사시 출신 변호사인지 어떻게 구별하냐? 아, 그거는 요 사이트 여기 가시면 돼요. 네, 여기 가시면은 여기다 이름 치는 데다가 쳐보면 돼. 우리 와이프 한번 쳐볼까? 이렇게. 그럼 뭐 딱 나오죠. 그러면 여기 요걸 눌러봐. 상세 보기. 그러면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사법시험 51회 이렇게 나오죠. 네. 이렇게 나오고요. 저 뭐야. 그거 외에 일반적인 부분에서는 뭐라고 나오냐면은 변호사 시험 몇 회 이렇게 나옵니다. 변호사 시험 몇 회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그 두 개 차이를 보고 판단하시면 돼요. 예, 남의 이름 막 쓸 수는 없잖아. 이 방송 나오는 건데 자기 거 비교했다 그럴 거 아니야. 우리 와이프 거니까 이렇게 하고 뭐 다른 거 뭐 검색해도 돼. 아씨, 갑자기 처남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 처남은 치면은 이렇게 나오면 어디 검사 이렇게 나올 겁니다. 검사 이렇게 해서 이름 치면 여기 다 나와. 그래서 요거 해가지고 대한변호사협회 요 사이트 들어가시면 돼요. 그렇게 해서 찾을 수 있어. 딱 치면은 처남 같은 경우도 검사 이렇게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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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나옵니다. 예, 어디서 근무하는지 이렇게 나올 거고. 예, 그렇게 하세요. 방송 중인데 계속 주식 방송 중인데 계속 물어봐. 그렇게 구분하시면 돼요. 이거 로스쿨 출신 변호사, 사시 출신 변호사 요 차이점은 제가 아까 설명을 드렸어요. 간략하게 보면은 사시 출신 변호사들 아까 와이프 이렇게 쳐봤죠. 사법연수원 몇 기 이렇게 나온 사람들은 자, 올해 정부에서 변호사로 200명을 뽑을 거야. 많이 안 뽑아요. 200명 뽑을 거야. 자, 전국에서 변호사 될 공부하고 있는 애들, 똑똑한 여러분들 시험 봐. 그래서 200명만 딱 걸러내. 수만 명씩 보잖아. 수만 명도 정말 난다 긴다 하는 사람들이 아니야. 그래서 딱 200명만 뽑는 거야. 1번부터 200번까지 선착순 시험 안에 들어오는 애들, 얘네들만 뽑는 거야. 근데 로스쿨은 어때? 1회가 얼마나 뽑았더라? 한 3,000명 뽑았나?
자, 운전면허 시험하고 똑같아, 이거는. 자, 90점 이상자는 다 변호사. 그 차이점이에요. 그냥 예전에 이제 사법고시 준비하던 사람들이 전환을 많이 했어. 많이 됐지. 사법고시 맨날 떨어지다가, 내 주변에도 그래요. 사법고시 맨날 떨어지다가, 예, 로스쿨 가가지고 그냥 쉬우니까 이거는. 그렇게 해서 통과됐어. 그래서 사람들이 요즘은 그런 추세로 많이 물어봐요. 예. 아, 이건 건너뛸게. 그래서 상대적으로 구별하는 방법은 그거예요. 자, 상대평가냐, 절대평가냐. 그리고 한 가지 더 있구나. 로스쿨 전문대학원을, 예, 댕겼느냐. 그건 뭐 요즘은 그 안 댕기면 안 되잖아. 거기서 이제 좀 이제 법을 공부시킨 다음에 변호사 시험을 보게 하는데, 변호사 시험 자체가 워낙 쉬우니까. 예전에는 굉장히 어려웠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사시출신 찾는 거야, 지금.